얘는 이 곱하기 오분의 일, 그치? 그러면 오분의 이가 되는 거 할 수 있겠지? 쭉 내려가서 몇 번 볼까요? 칠 번 한번 볼까요? 칠 번은 마이너스 오 나누기, 자, 이제 계산 넣으면 소수는 반드시 분수로 고칩시다. 그래서 마이너스 십분의 팔이 되니까 오분의 사가 되는 거지, 그쵸? 얘는 오분의 사로 고쳐줍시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오가 되는 거지, 역수. 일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분의 오를 곱해주면 부호는 플러스 사분의 이십오가 됩니다. 다시, 자, 얘는 마이너스 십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 됩니다. 마이너스 오분의 육 곱하기 얘는 일분의 삼이어서 역수되니까 삼분의 일. 약분 할 거 생겼네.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네.